피바라기. 피바라기와 말파이트와 카직스와 요릭. 뭘 의미하는 거지? 아, 곡궁까지. 어? 근데 조련사 이거 못 참는데? 아, 조련사 이거 못 참는데? 못 참지. 결투가요. 결투가 하겠습니다. 결투가에 잔나 넣으면 되겠다. 다이애나 잔나 딱 넣으면 되겠네. 이러면 어차피 다일성들이라 못 이길 것 같으니까 템도 넣지 말고 좀 보죠. 돈이나 모으자. 돈 모아서 나중에 볼베랑 스타 한 번에 모으죠. 나를 할 수 있잖아. 나를 할 수 있잖아. 나를 미친놈이잖아. 그치. 사 다시 증강을 무작위 라운드로 옮깁니다.
내 목표는 명확.
저는 이제 조합이 정해져 있으니까 잠깐 둘러보죠. 아, 뭐야 이거! 미친놈이네? 개부럽네. 보탄 한 명, 정손 한 명, 거북코 한 명. 일단 요네 한 명 있고 깐부 있고. 이건 이제 깐부죠 서로? 아이, 빌드업만 하고 버릴게. 걱정하지 마. 다음에 지고 피바 거결해서 카직스한테 주고 쓰다가 갈아줍시다 나중에. 킨드도 버릴까? 돈을 모을까? 연패 중이니까. 그래? 아이템은 거결 먹읍시다. 갑옷. 오케이, 결투가 갑옷 너무 맛있고. 그래서 칠 레벨에 오 결투가 넣으면 육 결 되고, 그 다음에 다이애나 넣고 잔나 넣으면은 용군주의 기원자 켜지죠. 칠 레벨 그렇게 하고, 만약에 이렐리아가 나오면은 칠 레벨에 결투가만 다 넣으면은 팔 결투가 되거든요. 그것도 생각합시다. 자, 피바 거결하고 빌드업 갑시다.
오늘 운명의 사냥감이.
어, 이길 수 있나? 미친 카직스! 미친 카직스! 쫙! <laughs> 나이스. 어? 한템 여섯 개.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인데 진짜. 야, 이거 오히려 찬템을 안 낀 카직스가 제일 약해 보이는데? 나이스. 미친 킨드레드. 좋았다. 이 연패하고 삼 연승.
오, 나이스. 이러면은 사결투가를 할까? 근데 결국에 템이 카직스한테 들어가 있어가지고 딱히 사결투가는 의미 없겠다. 사신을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팡이가 결투가 할 때 별로 안 좋아서 이거는 재조합 할 것 같고, 일단 증강 보고 결정하죠.
전파하리라.
은빛 장막 삼회기 뜨님 두 개 괜찮은데? 이건 은빛 장막 하자. 이거 나중에 리산드라나 그런 애들 나오면은 이게 너무 좋아할 것 같아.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엎치고 야소 넣고. 아, 연승 좋다. 아, 이게 자연빵으로 또 이성작이 잘 돼서 괜찮네요. 이제 진짜 볼베랑 트타만 잘 나오면 돼. 근데 만약에 지금처럼 너무 잘 풀리면은 제가 또 볼베랑 트타만 이성 찍고 팔렙 구렙 가서 이델리아 찾고 팔결투가 하고 이델리아 캐리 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어우, 카직스 어디 가니? 어우, 카직스야. 아, 근데 여기는 야무지게 이성작 했네. 어우, 좀 세긴 하다잉. 아이템은 이제 거결, 리신, 라위, 거학. 리신 괜찮은데? 리신 한 접시. 지팡이는 돌려버리죠. 지팡이 한 개는 늑대 때 아이템 보고 돌리자. 리신을 지금 넣을까? 그차, 리신 하나 넣죠. 여기도 은빛장막 먹었네. 유물, 죽저, 징수의 총, 저집. 이렇게 하자. 좋네. 두 칸. 요렇게 하고 다음에 자연 칠렙 가서 돌려서 볼베랑 트타 찾고 합시다. 얘 날아가는 거 아니야? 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안 날아가네. 아니, 날아가네. <laughs> 아이, 또 날아가네. 날아가지 마. 빨리 쳐. 아우, 저거 저거. <laughs> 뭐하냐고. 됐다. 이제는 무조건 볼베 이성, 트타 이성 찍어서 반등해야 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피할 수 없다.
오케이, good. 자, 이성작. 아! 키아나 안 사줬어.
머리! 피할 수 없다.
세트.
더는 날 거부하지.
트타만 왜 이렇게 잘 나오지? 거결 하나 더. 이런 지팡이 하나 돌려볼게요. 어, 연은 연은. 아, 개반데. 나 거결, 거결하죠? 별로, 별론데. 대천사도 개별론데.
저거 말파이트 빼고 잔나 넣읍시다. 어, 트타만 되게 잘 나온다. 아니, 볼베 이성만 좀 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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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베가 일성인데 트타가 여덟 장이요?
예를 갖추지 못해?
근데 트타템이 없다고요? 일단 정손 하나 해야겠는데? 아니, 템이 너무 에반데? 아, 이거 증강까지 멀어가지고 뭐야 이거. 땅땅 에어본 미쳤고 미친 곰 미친 곰. 나이스. 트타 삼성! 일단 오케이. 그리고 야스오 대신에, 아니 바리 대신에 야스오, 야스오가 좀 더 잘 버티니까 버티는 애들로 넣어줍시다. 연운템을 잔나줘야 되나? 나중에 근데 저거 할 거면은 빼야 되는데, 이렐리아 넣을 거면은 결국에는 다 빼야 되는데. 나이스. 근데 이거 트타만 삼성 찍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트타만 삼성 찍고 레벨업 해야 될 것 같아. 돈이 너무 없어. 그래, 트타템 챙겨주고, 아이템은 장갑 인데 장갑 못 먹겠네? 야, 못 먹냐? 큰일 났네? 먹을 게 없는데? 아, 이러면 곡궁 먹고 또 템을, 아우, 내 건데! 이러면 조개 먹고 루난각을 보죠? 큰일 났네. 아, 이러면 대천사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증강해서 판도라 같은 거 나와야 되나? 일단 십 킵 합시다. 십 킵. 나이스. 리신 이성. 한 번만 더. 슛! 까비. 아, 이 트타 하나 또 안 나오네. 죽여, 불배야. 죽여, 죽여. 그래. 씨, 결투가는 요네는 이겨야지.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상대가 돈이 엄청 많긴 해. 요네 다섯 장이긴 한데.
영혼꾸러미 최강의 듀오로 이렐리아 절대 안 나올 거고, 이거는 연장 결투가 맞죠? 영혼꾸러미는 아니야 아니야, 나올 거라 믿어야 돼. 나와 안 나와? 참자 참고 크립 지나고 오 다시 일에 돌려서 트타 삼성 찍고 올라갑시다. 그리고 이제 다음 레벨에서 천 개 넣던가 현자도 괜찮아. 천 개나 현자 오공이 제일 좋긴 하죠. 사용군주도 괜찮고 팔결투가 갖고 온 것도 좋아요. 근데 무엇보다 시급한 거는 트타템 좀 제발. 나 미쳐버릴 것 같아 트타템. 어, 안돼 안돼, 씨씨 걸리지마. Oh my god, 너무 세다. 아, 이 템이 놀아가지고 연장결투인데 조금 맛이 없네.
피할 수 없.
일단 다음에 무조건 트타는 삼성 찍는 걸로 바닥을 쳐서라도. 자, 아이템 기도할 시간입니다. 제발 곡궁과 장갑과 검을 주세요. 제발요.
가릴 뿐이니까.
오케이. 아, 템이 진짜 개싸배바네. 죽검에 대천사의 적투. 대천사 누가 할래? 다이애나가 하자. 아, 진짜 삼 템 아니고 너무 아쉽네요. 이제 우리 트타가 해줘야 되는데, 이제 엎치고 사용군주, 현자, 천개 이런 거 넣을까 봅시다. 자연으로 볼베가 잘 뜨면 좋긴 한데. 와, 미쳤다. 트타랑 킨드레드 맞다이 쳐서 그냥 서열 정리해버린데? 야, 미쳤고. 야, 진짜 트타 미쳤다. 트타 그냥 킨드레드랑 맞다이 쳐가지고 그냥 죽여버리기. 이러면 오 다시 오에 팔 렙 치고 리롤 해가지고 하나 넣읍시다. 일단 안 살아도 되니까 얘 좀 넣읍시다.
볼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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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볼베 죽지마. 그렇지 볼베. 미쳤고. 이성 이렐리아? 내놔 나한테. 나한테 주세요. 구인수 이렐리아 미쳤고. 거학, 순, 거학, 거학. 거학이라도 좋다. 이러면 트타 삼 템 다 됐고. 근데 지금 반각이 없네? 어쩔 수 없지 뭐. 이렐리아 나오면 되긴 하는데. 이렐리아 나오면 되긴 하는데 눈치 주는 건 아니고.
암흑을 보여주마.
진짜 안 나오네. 까비? 어우 리산드라, 리산드라 안된다. 어 코부코 안된다. Stun stun stun! 평타 못 치게 평타 못 치게. 그렇지. 나이스.
전철은 말과 행동으로 정해지지.
이러면은 용군주 하나 빼고 다이애나를 뺄까 기원자를 뺄까. 솔직히 기원자 의미 없기는 해. 요렇게 가죠. 와, 여기 릴리아 여섯 장, 노틸러스 일곱 장인데? 여덟 장인데? 근데 존내 세네. 와, 와, 여기 빨리 누가 죽여라 제발. 누가 빨리 죽여야 돼 여기. 크립까지 지나면은 다 끝나겠다. 얘들아 견제 좀 해라. 리신이 잘 뜬 이유가 있네. 저기가 다 가져가가지고. 얘들아 견제 좀 해 제발. 이제 남은 템은 이렐리아 템 주면 되겠죠? 오 뭐야 갑자기 볼베가
놈들도 날 굴복시켜.
아니 두 마리가 늘었는데요? 나오나? 나이스. 이러고 이렐리아, 루난, 거결. 거결 리신이 그래 좋지 않을까? 아니더라 이렐리아 난 믿어. 난 이렐리아 믿어. 이제는 팔결이라 이기지 않을까? 반각도 있어가지고 거의 안 질 듯? 요 상대로는 안 지죠. 오케이 good! 오케이 죽었다. 요러면 일단 삼 등까지. 여기 어차피 은빛 장막 있어가지고. 아유 못했다. 이거 같이 놔야 되는데.
근데 이제 반각이 생겨가지고 카이사 컷, 티모 컷, 바드 컷, 너도 컷. 그레이트. 어? 그렇지. 클론한테도 지기. 근데 여기 이제 그랩 가서 오공 찾겠다. 오공 이거 팔지 말자. 나도 그랩 가서 잔나 넣으면 좋긴 해요. 이게 트타도 요네를 피하고 볼베도 이제 일 대일 최강이라서 유리하긴 해. 볼베가 저걸 짜, 따라가야 돼. 피해주고 죽여 죽여. 그렇지. 그렇지. 두 번 더 이겨야 돼. 오공 주면 안 돼? 아, 천 개 들어간다. 천 개 안 먹었네? 갑주 먹었어야 됐는데. 아니, 왜 안 먹어? 너 있어 이미? 아니, 왜 안 먹는데? 아니, 뭐함? 왜 안 먹어? 아니, 당황스럽네. 찾죠, 오공. 오공 찾고 있죠. 자, 자리 바꿨는데 이러면 어떨지. 자, 피해주고 트타. 어, 볼베 근데 피가 너무 많이 갈렸는데. 하지만 다른 애 체리면, 때리면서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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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스턴 찍고 채워, 채워. 그렇지. 일단 오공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됐죠. 아, 근데 이거 안 죽겠는데 이번 라운드에. 그리고 이건 따라가는 게 맞다. 자, 상대가 바꿀 거니까 가만히 있죠. 바꿔! 바꿔라! 그치, 바꿔야지. 피하고 요네 먼저 죽여버리고 요네 먼저 먼저 죽이고 케인한테 죽었네? 어? 근데 하지만 트타가? 와, 미친 트타. 삼성이거든요. 근데 안 죽었어. 까비. 근데 나도 이제 레벨업하고 잔나 넣을 수 있긴 해. 상대는 이제 저거를 찾아야 되고 오공을 찾아야 되고, 나는 이제 잔나 아니면은 라칸 넣어서 딱 넣으면 돼요. 그리고 이렐리아 이성 안 나오겠지만 이게 상대가 라칸 넣어서 그런가? 더 단단해졌네 요네가. 오히려 피해야 되나? 내가 피해야 되나? 좋아요. 내가 오공 넣어도 괜찮긴 하거든요. 내가 오공을 넣을까? 사실 이건 공학 이렐리아 할게요. 이렇게 하죠. 아, 리산드라 넣네?
딱 죽이고 케인도 딱 죽이고. 미쳤다. 와, 이거 볼베 삼성 찍혀서 이겼다. 다행이다. 와, nice 지지. 그래도 마지막에 볼베는 삼성 안 찍고 갔는데 삼성 찍혀서 일 등까지 왔네요. 좋았습니다. 지지.